맨. 아이테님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1,000원 감사합니다. 영상 볼까요?
사과 톡톡톡 트로피카나 사과 톡톡톡 트로피카나 사과 톡톡톡 트로피카나 sparkling.
뭐죠 이게? 뭐죠 이게? 신나! 후! 사과! 사과! 사과!
Real 사과가 sparkling 속으로. Real fruit, real sparkling.
You're sparkling!
트로피카나 sparkling.
Sparkling! <laughs> 뭐죠 근데? 씨발, 사과가 왜 나오는 거죠 저한테? 지금 맨! 아이템 1100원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계속 보는 거야?
복숭아 톡톡톡 트로피카나 복숭아 톡톡톡 트로피카나 복숭아 톡톡톡 트로피카나 sparkling.
나 정신병 올 것 같아. 아우 씨! 잠깐만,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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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피카나! 톡톡톡!
Real 복숭아가 sparkling 속으로.
톡톡톡! 아우!
Real fruit, real sparkling.
나와! 청소새끼 나와! 청소새끼 나와! 아니 지금 복숭아 때문에 청소 여기서 하는지 못 들었잖아요 님들아. 아, 복숭아! 아, 못 들었잖아요. 아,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따 볼게요. 여기 아까 내가 처음에 왔던 데 같은데?
망고 톡톡 트로피카나 망고 톡톡톡 트로피카나 망고 톡톡톡 트로피카나 sparkling.
아, 깜짝! 아, 깜짝! 아, 깜짝! 아, 깜짝아! 아, 개깜짝 놀랐잖아. 톡톡. 고마해라, 고마해라. 많이 했다. 아, 어?
Real 망고가 sparkling 속으로.
아, 깜짝 놀랐잖아.
Real fruit, real sparkling.
아, 진짜, 씨. 망고입니다.
망고 톡톡톡 트로피카나 망고 톡톡톡 트로피카나 망고 톡톡톡 트로피카나 sparkling.
근데 이거 저작권 안 걸리려나? 후! 야! 후! 야! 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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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치.
Real 망고가 sparkling 속으로.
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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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치.
Real fruit, real sparkling.
좋았어. 꺼져! 꺼져! 꺼져, 이 새끼야! 꺼지라고! 아! 새끼 운전 존나 잘하네. 아,
준비됐어? 까볼까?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씨발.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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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작자
쿵짝짝.
따라리라라리.
뭐야 저거는?
트로피카나 sparkling.
<laughs>
Real 사과가 sparkling 속으로. Real fruit, real sparkling.
아, 미친!
트로피카나 sparkling.
야, 뭐야! <laughs> 야, 뭐야! 야, 광고 잘 만들었다, 진짜로. 야, 기억에 팍팍 남네요. 트로피카나, 나중에 사 먹어야겠다. 야, 초반에 영상 틀어주기 좀 껄끄러워요, 님들아. 몸매.
트로피카나 sparkling.
<laughs> 아, 미치겠네, 씨발, 진짜.
Real 망고가 sparkling 속으로. Real fruit, real spark.
미쳤어? 와, 진짜 존경스럽다, 저거는 진짜. 야, 이제 방송 중에 영상도네 그만 쏴. 그러니까, 나중에 노가리 깔 때 쏴주세요, 노가리 깔 때, 여러분. 아니면 내가 그 쉴 때, 이거 좀 어디 숨어있거나 존버할 때 틀어주세요, 여러분. 내일 공포게임 하면 많이 들어온다? 내일 봐봐요. 내일 한 30명 찍을 거예요, 아마. 내상? 2600원 감사합니다. 귀여운 거 보고 2600원 썼네. 감사합니다. 뭐야. 개 귀엽네. <laughs> 야, 얘 귀엽다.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되게 귀엽다, 얘.
사과 톡톡 복숭아 트로피카나 사과 톡톡 복숭아 트로피카나 사과 톡톡 복숭아 트로피카나 sparkling.
<laughs> 아! 아니, 씨발, 좀!
Real 사과가 sparkling 속으로. Real fruit, real sparkling. 트로피카나 sparkling.
뭐야, 이게? <laughs> 아니. <laughs>